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하는 영상인데요. 제가 이제 앵무새 분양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합니다. 여러 업체에서 다양한 앵무새를 분양하고 있는 부분들을 제가 영상으로 어디 위치에서 어떤 업체가 어떤 앵무새를 지금 어떤 현재 상태의 앵무새를 분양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 우리 집사님들이 앵무새를 아예 전혀 안 키우시는 분들, 이제 입양하시려는 분도 엄청 많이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부분도 제가 준비해서 우리 집사님들이 입양하는데 안정감 들 수 있도록 이런 이제 영상으로 제가 준비하면 좀 우리 집사님들이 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이제 앵무새 분양 소개하는 곳은 리프패럿 업체밖에 없어요. 다음번에는 다른 업체도 제가 받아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먼저 소개하자면, 제가 첫 번째 소개할 앵무새는 리프패럿 별내점에서 보내준 우리 체스넛 마카오입니다. 영상에 보시면 핸들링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핸들링을 할 때 지금 이렇게 민 게 아니라 살짝만 손에 올려도 지금 왔잖아요. 그러면 지금 핸들링이 너무 잘 되는 거, 순치가 잘 돼 있다는 거. 그래 봤을 때 저는 충분히 이 앵이에 대해서 정말 신뢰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일단은 체스넛 마카오가 암컷이고 9개월 되었고 분양가는 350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뭐 분양가에 대해서 이 분양가가 리프승수님, 이 분양가가 지금 괜찮을까요? 이런 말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앵이 상태가 너무 좀 별로다, 핸들링도 좀 안 되고 이렇다, 그러면 지금 이 분양가가 제가 추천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을 보면 지금 충분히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체스넛 마카오가 한국에 잘 없어요. 오히려 청금강보다 잘 없습니다. 청금강, 홍금강 이런 부분보다 체스넛 마카오가 훨씬 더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마카오, 큰 마카오를 키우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은 체스넛 마카오 키워보셔도 괜찮은데, 처음부터 체스넛 마카오 키우는 것보다는 제가 두 번째 앵무새 키울 때 체스트 마카오 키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체스트 마카오 상태는 첫 입양자가 키워도 될 정도로 별내점 점주님께서 핸들링을 잘 해놓고 케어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여러 종류의 앵이들을 우리 리프패럿 점주님들께서 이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상세하게 다 못하는 점 죄송하고, 제가 또 다음 우리 앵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리프패럿 3개점에서 영상 보내줬는데 지금 보면 그린 크로스오버예요. 그린 크로스오버를 보시면 분양가 120만원에 분양하고 나이는 4개월 반, 이유식 다 끊고 간식 겸 1회 먹이고 있고 순하고 호기심 많대요. 지금 보면 퀘이커 지금 상태가 정말 잘 따라요. 지금 보면 3개점 점주님께서도 퀘이커를 지금 보면 앵이들을 케어를 잘한 거예요. 여러 마리 앵이들을 케어하고 있지만 그래도 한 마리 한 마리 사랑을 줬다는 거예요. 이유식을 거의 뗐는데도 간식으로 이유식 주는 거다 보니까 이 교감을 많이 했다는 거죠. 초보자들도 분양 받으시면 충분히 케어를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일단 가격이 괜찮냐 안 괜찮냐는 앵이에 달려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분양가가 다른 거에 비교하자면 어떤 앵이는 100일 수도 있고 어떤 앵이는 130일 수도 있고 어떤 앵이는 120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집사님들과 교감을 한번 해보고 항상 분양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이제 세 번째 영상, 리프패럿 3개점에서 블루 크로스오버 있습니다. 분양가가 130만 원이에요. 그리고 나이는 3개월이고 수컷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만 봐도 이 친구도 잘 따릅니다. 딱 보면 영상만 봐도 튼튼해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한다는 거는 그만큼 저도 앵이를 많이 보다 보니까 다 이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자신감은 어디서 왔냐면 그만큼 경험에서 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리프패럿 3개점에 지금 이제 테크를 봤을 때 blue crossover랑 green crossover들이 지금 엄청 점주님께서 케어를 잘 하셨어요. 제가 막 이렇게 케어를 못했다면 이렇게 소개하면 안 되겠죠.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리프패럿 서산점에서 보시면 대달마 앵무새, 또 달마 앵무새라고 덩치가 크기 정도는, 크기는 회색 앵무새 정도 되고 회색 앵무새보다 길이는 더 깁니다. 근데 덩치가 좀 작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부분이 비슷한 앵무새가 대본청이고요. 큰 대본청이랑 대달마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대달마가 보면 부리가 검은색은 암컷이고요, 주황색은 수컷입니다. 나이가 들면 암컷은 부리가 검해지고 수컷은 부리가 주황색이 됩니다. 또 대달마 앵무새도 한국에 잘 없어요. 대달마 앵무새 키우시는 분들 보면 뭐 달마 앵무라고 해서 달마도사 복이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달마 앵무도 매력이 있어요. 키우고 나면요, 자태가 엄청 이뻐요. 키우면 키울수록 자태가 너무 이쁘다. 그걸 꼭 명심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앵이를 소개시켜주면 보면 리프패럿 서산점에서 또 세네갈 이제 수컷 두 마리의 영상을 올려줬어요. 지금 보면 핸들링이 엄청 잘 되죠. 보면 지금 이 친구들은 영상만 봐도 나이가 조금 들었습니다. 지금 1년 이상 됐다고 하네요. 제일 중요한 거는 세네갈이 1년 이상 됐는데 입질이 심하고 이러면 초보자들은 키우기가 어려워요. 지금 핸들링 상태를 봤을 때는 지금 핸들링이 정말 자연스럽게 잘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초보자 키우기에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 전부터 정말 앵이들 1년 동안 잘 케어된 세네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세네갈은 특징이 갑자기 확 이렇게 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네갈 분양가가 80만 원이네요. 여섯 번째 앵이는 또 리프패럿 서산점에서 또 보내줬는데 영상 보시면 지금 썬코뇨입니다. 지금 분양가가 지금 40만원, 그리고 2개월 되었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딱 보니까 지금 핸들링 연습할 때입니다. 요때 입양을 가시면 핸들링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핸들링 연습 많이 해주고, 또 썬코가 또 뒤집기 잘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또 뒤집기 연습 많이 해주시고 등도 많이 쓰다듬어 주시고, 이게 중요해요. 썬코는 지금은 또 초록색이지만 나이가 먹으면 등이 다 노랗게 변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고, 중요한 거는 썬코를 키우려고 하면 목청이 정말 심한데 이런 부분 감당하시고, 또 시끄럽다고 또 파양하지 말고, 내가 무조건 이쁜 모습에 반해서 입양하지 말고 제가 평생 잘 키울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썬코가 하루 종일 빽빽 하진 않습니다. 근데 썬코가 여러 마리 있을 때는 시끄러울 수 있는데 한 마리 정도 있을 때는 케어가 잘 가능합니다. 자, 일곱 번째 리프패럿 서산점에서 또 이제 오색청해를 또 영상을 보냈는데 이 오색청해는 지금 1년 됐고 분양가는 70만원입니다. 지금 만약에 이 오색청해를 입양받고 싶으시면 핸들링 연습, 이렇게 핸들링이 잘 되는 거 한번 만져보시고 등터치도 한번 만져보세요. 등터치 많이 만져고 오색청은 또 뒤집기도 잘할 거거든요. 뒤집기도 많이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말은 잘 되어갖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다는데 입양을 받으면 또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꼭 참고하셔야 돼요. 근데 말을 자주 자주 걸면 오색청어는 말 잘하기 때문에 말 자주 자주 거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고, 자 이제 여덟 번째는 리프패럿 정관점. 리프패럿 정관점에 보면 지금 요 사진이 어디냐면 요 리프패럿 정관점에 방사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방사장에서 햇볕도 쬐어주고 운동도 하고 정말 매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자주 자주 해줄 수 있으면 정말 건강하고 좋거든요. 리프패럿 정관점에서 지금 이 퀘이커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지금 영상을 보면 우리 뒤집기 하는 모습, 앵이들도 뒤집기도 어느 정도 되는 거고 지금 교감이 잘 됐다는 겁니다. 지금 국수도 잘 먹고 이 정도면 지금 케어가 잘 돼 있습니다. 여러 마리 앵이들 있지만 한 마리 한 마리 케어가 잘 돼 있어서 잘 따르네요. 진짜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린 거는 저도 이제 우리 집사님들한테 진짜 우리가 제가 책임질 수 있는 뭐 이런 각오를 하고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야 되잖아요. 괜히 제가 소개시켜 드렸다가 우리 집사님이 입양받다가 안 좋고 이러면 안 되니까 이런 부분 저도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다 조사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리프패럿 또 일광점에서는 정말 그 앵이들 정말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리프패럿 일광점 사진을 일단 먼저 보세요. 딱 퀘이커 사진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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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다양하게 이제 사진이 있잖아요. 여기서 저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요때는 사진이 이뻐요. 너무 좋죠? 이뻐요. 1차로 괜찮아요. 너무 이뻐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핸들링이 잘 되는지, 핸들링은 내가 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너무 초보자면 핸들링하기 어려우면 핸들링이 잘 된 앵이를 또 만나는 게 좋고, 지금 1강점에는 루티노 퀘이커 아까 보여드린 거예요. 루티노 퀘이커 80만원, 알비노 퀘이커 90만원. 그리고 성별 검사는 다 완료됐다니까 퀘이커들이 암컷도 있고 수컷도 있습니다. 보면 1강점에 있는 퀘이커는 여러 마리 좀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거예요. 사람이 놀아주지 못하고 알곡이 적응되고 이유식도 먹지 않으면 친구들이랑 놀다 보니까 내 밥 알아서 먹다 보니까 좀 도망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요렇게 입양받아서 내가 한 마리씩 키우고 핸들링을 한다면 금방 핸들링도 잘 되고 잘 따는 경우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도망간다 해서 앞으로 계속 도망가는 건 아니에요. 그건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앵이, 리프패럿 1강점에서 보내준 뉴기니아 암컷입니다. 이 뉴기니아 암컷은 지금 보면 나이가 8개월 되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는 130만원. 일단은 내 앵이가 교감 잘 되고 정말 나랑 잘 맞고 이러면 좀 130만원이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알곡이랑 펠럿 두 개 다 적응을 잘한다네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교감하고 핸들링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제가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부분에서 정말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다양하게 제가 집사님들 이런 부분들 상세하게 얘기 다 못한 점 죄송하고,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몇 번의 앵이 댓글 달아주시면 이런 부분 또 댓글로 추가로 설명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플러스로 마지막으로 11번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왜 소개시켜 드리려면 또 우리 집사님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시켜 줍니다. 네, 11번째는 이제 크리미노 카카리키입니다. 크리미노 카카리키 한번 영상 보세요. 크리미노 카카리키는 진짜 정말 이쁩니다. 저는 카카리키에 좀 애정이 있는데요. 카카리키가 수컷은 또 말도 잘하고요. 그리고 목욕을 엄청 좋아합니다. 크리미노 카카리키는 진짜 이 한국에 진짜 몇 없을 겁니다. 크리미노 카카리키는 정말 몇 없어서 분양가가 어떻게 되냐면, 네, 크리미노 카카리키는 분양가가 120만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수컷이네요. 우리 카카리키는 암컷이랑 수컷이랑 보면요, 머리랑 부리 차이가 틀립니다. 수컷은 확실히 부리랑 머리가 커요, 덩치가. 그러니까 암컷은 부리랑 머리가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수컷이 훨씬 더 말을 잘합니다. 제가 크리미노 카카리키를 마지막으로 해서 11마리의 앵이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부분을 제가 우리 집사님들과 앵이 키우시는 애조인분들과 이런 부분 분양, 요즘이 어디 업체에서 분양가는 얼마에 하고 어떤 앵이들이 있고 직접 이렇게 막 물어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면 우리 집사님들이 궁금증도 풀리고 또 분양 받으시는데 또 이렇게 도움되지 않을까 해서 이런 부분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10마리 앵이들을 일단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집사님들이 또 입양하시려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이런 영상을 찍는 거예요. 제가 보면 요 영상에서 정말 부족한 게 많이 느껴집니다. 한 마리 앵이를 더 설명하고 싶은데도 또 다음 앵이를 설명할까 머릿속이 또 복잡하기도 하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집사님들한테 상세하게 설명을 잘 못한 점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영상을 또 뭐 안 찍는다 이러지 않습니다. 못해도 해야죠. 그러면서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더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발전해 나가서 우리 집사님들과 애조인들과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좀 해소될 수 있도록 항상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 제가 좀 부족한 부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앞으로 부족한 부분 채워가면서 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